학생들은 쭉 읽으시면 됩니다. 저 얘기 좀 하고. 장두둥! 장두둥! 고프로!
두둥두둥. 샤랄라랄라. <laughs> 돌아온 피란스.
아, 오늘 하루만 놀러.
<laughs>
<laughs> 네, 놀러.
놀러? 우리 팀 다 왔지롱. 그녀의 패션. <laughs> 그 사진이랑 약간 오늘 좀 비슷한 것 같아. <laughs> 리듬 타는 시지 노세. <laughs> 진호짱, 진호짱. 오늘 왜 이렇게 신나셨어요?
신나지 않았어.
아, 신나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또 누가 오셨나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극단 입구의 마스코트.
오늘은 우리 요거 강쌤과 함께하는 신체훈련과 발성 수업 하시고 바로 작품 연습 오래 할게요.
귀여워. 요. 오, 어울리는걸. <laughs> 귀여워. 삐삐. 아니에요, 편집 안 돼요. 편집 안 됩니다. 편집. 어떡해, 힐 신으셨어요. 어떡해. 샌들이 있는지 제가 찾아볼게요. 샌들. 희선쌤의 발을 위하여서 제가 샌들을 찾아서 나서고 있습니다. 샌들, 희선쌤의 발을 위하여서. 아, 여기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신었던 건데 이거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희선쌤의 발을 위하여 샌들.
껴요. 아니야, 괜찮아, 들어가.
괜찮아요? <laughs> 고고! 오, 바람맞이 풍선. 아니, 내가 하면은 안 보이는구나.
리듬 타고.
고개 반대로 하세요. 아니면 너무 신나가지고 내가 스트레칭 못하겠어.
요. 아. <laughs>
맞지? My recommend.
에.
My recommend.
오. 오, 섹시미 뿜뿜. <laughs> 어? 두 분 오늘 커플티 입으셨네요? <laughs> 무슨 사이시죠? <laughs>
드릴까요?
와. 유연 그 자체 일자다 진짜. 완전 일자. 완전 일자.
근데 두드리세요. 나쁜 거. 자, 내가 허벅지 한번 허벅지 두드리고 여기 한번
유연하세요. 오. <laughs>
자, 조용하세요. 여기까지 할게요. 간단하겠어? 오늘은 우리 뮤지컬 쌤 혜리쌤을 초대했습니다. 제 방식대로 할게요. 먼저 네, 좋아요. 그 다음에 입을 최대한 크게 아 하고 벌려볼게요. 위에 어금니랑 밑에 어금니가 위아래로 벌어진다고 생각하고 아, 아, 코 크게 혀를 에 하고 끝까지 내려볼게요. 얼굴은 가만히 있고 얼굴이 같이 따라가면 혀가 안 풀리겠죠? 시작. 에, 에,
오, 껌 좀 씹었네, 다들.
그 다음에 혀를 여기 얼굴 전체를 굴려주세요.
<laughs> 오.
혀로.
네, 잘한다.
네, 좋습니다. 얼굴 풀기 끝났어요.
어? <laughs> 실합니까?
저는 이렇게 하는데?
<laughs> 얼굴 풀리셨어요? 커플.
찍으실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저쪽 좀 찍어요, 제발 좀.
안 친해가지고.
다 같이 가부터 해볼까요? 하나, 둘, 시작! 가! 가! 고! 교! 고! 교! 구! 라 해볼게요. 시작!
라, 랴, 러, 려, 로, 료, 루, 류.
뭔가 시작! 하! 하! 허!
호, 효, 후, 휴, 흐, 히.
아주 잘하셨어요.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그리고
이게 끝났는데? <laughs> 끝났습니다.
끝났대요. <laughs>
저희 다 같이 박수 치고 끝낼게요.
진행 중이신가요? 이거 뭐 재지으신 분 계신가요? <laughs>
저 오늘 알레르기가 얼굴에 나서 유튜브를 찍을 수가 없습니다. 모자이크 처리해 주세요.
알러지 때문인 거죠?
네네. 어제 해산물을 먹었는데 얼굴이 불긋불긋 난리 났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제가 꺼져 드릴게요.
해도 정말 재밌어요.
맞아요. 그 요즘 그런 거 되게 유행하잖아요.
맞아요.
스릴러 약간 추리로 풀고 막 이런 것도 많이.
나 그거 하자 그랬는데 셜록 홈즈 소설 있잖아요. 저작권 없거든. 작가 죽은 지 오래됐잖아. 그러니까 셜록 홈즈를 이제 극작해가지고 그러려면 이제 무대 아이디어가 엄청나야겠다.
맞아, 맞아, 맞아.
우리도 그냥 옛날에 유명한 소설 하면 돼요. 작가가 죽은 지 4, 5, 80년 이상 된.
있으면
장발장 하니까 관객 진짜 많이 왔어요. 왜 네임벨 있잖아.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뜬금없는 이야기도 괜찮아요. 저 딜루전?
딜루전.
딜루전 팀처럼.
<laughs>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일하는 송 실장. 지금 극단 연수를 기획하고 계십니다. 극단 마스코트 안아주세요. 올라올래요? 올라올래요? 자, 우리 공연 연습 구경 갑시다. 자,
아까 지우쌤 해듯이 그 자세 이렇게 해가지고 뭐 스커트 논리하니까 전형적이에요. 이래서 여자들이 뭐 나도 여자를 많이 만나봤고 약간 이렇게.
여자들과 말하는 것보다 짝퉁에 앉아.
공주님, 공주님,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cheat each other, right?
우리 공주님이 좋아하는 장소가 있어요. 공주님이 없어지면 항상 이곳에 있죠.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서 뭐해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응? 분장실이 좋아? 분장실 성애자 공주님. 어디 갈 거야? 올라가고 싶어? 뚱뚱해서 못 올라가겠지? 여름에 너무 많이 먹어서? 아, 겨울에 너무 많이 먹어서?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실패.
점프! 옳지, 잘했어. 어디 갈 거야? 원래 여기 의상이 엄청 쌓여 있어서 공주가 맨날 의상 한가운데 파고들어서 쉬었거든요. 이제 저희가 공간실 청소를 했죠. 공주님, 우리 나가서 일하죠. 공주님, 인사 안녕. 또 만나요. 장두둥 버전. 14기 박이란 회원님이 탈퇴하신 지 한 달도 안 돼서 돌아오셨어요. 19기로. 자, 막내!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막내
네, 일단은 여기 선배들 이름으로 삼행시 할 준비 하시고.
아, 네, 준비해놓은
극단 스프로 사행시 할 준비 하시고.
네, 아, 저.
우주최강 김혜정으로.
칠행시. 와, 길다.
역시 마스코트.
소설이다, 소설.
긴장하고 있는 막내.
네.
이제 쓰레기 잘 버리고.
아, 저 맨 끝자리에 앉아야 되는데 신부를 왔다 갔다 하려면.
아, 네. 아유, 쓸데없이 바깥쪽에 앉아, 앞쪽에 앉아가지고. 아, 혹시 저기 아저씨, 아, 아저씨네.
아저씨래요, 19기가.
선배님 공연 한번 올리시더니 선배님.
일단 대가리 맞고 시작해야겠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핑크핑크 너무 예쁘십니다. 회원님, 맞죠? 너무 예쁘세요.
어두워 낯빛이.
아니, 나 사진만 보고 남자 두 분 보고 진짜.
내가 찍은 사진 봐봐.
아니, 약간 안중.
내가 찍은 사진이라고.
누굽니까?
형사인데. 딱 멋있지.
2월 16일, 17일
토요일, 일요일 가스들 열어오세요.
가스등 공연 기대되네요.
물어볼 수 있잖아.
키스씬 있어요.
야.
우리 극단 최초의 키스씬.
제가 그거 보려고 저기 음향 지원했잖아.
감사합니다. 따라라라라.
자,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아, 우리 또 산증인 시즌 1부터 계신 유일한 강사님.
애정이 넘치시고.
맞아, 맞아.
애정이 넘치시고.
시즌 1이요?
네, 굉장히 그냥 잠깐 들렸다 가는 손님 느낌이 아니라 같이 키우려고 막 으쌰으쌰하는 느낌이고 오히려 회원을 끌어와 주시기도 하고 더 적극적이신?
알바생이 아니라 진짜 정직원 같은 느낌.
<laughs> 맞아. 정확합니다. 이겁니다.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처음인가요? 처음 아닌데?
아니에요.
네네.
아, 화장해서 문화.
제가
아, 그래. 정답.
제가
그래요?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cheat each other right.